안녕하세요. 메가돌티브이의 메가돌입니다. 나라가 우한 폐렴으로 온통 마스크를 쓰고 다닙니다. 이 와중에 국민을 보호할 생각이 전혀 없는 문재인은 외국인에게 생활비를 지원한다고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의료비에 생활비까지 자국 국민보다 더 준다고 합니다. 어이가 없습니다. 사 인 가족 백사십오만 원이라고 합니다. 중국인들 보고 한국 와서 살라고 대대적인 광고를 합니다. 문재인이 원하는 나라가 이런 나라인가요? 아주 제정신이 아닙니다. 마스크가 다 어디 갔는지 품귀 현상이 나고 있는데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랐다고 하는데요. 문재인은 아주 국민 세금을 중국 장개들한테 갖다 바치네요. 국민 혈세를 지들 마음대로 써요. 참 어이없습니다. 성경에 무서운 말이 있습니다. 예레미야 열한 장 십사 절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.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. 그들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서 듣지 아니하리라. 예레미야 스물한 장 칠 절 전염병과 기근으로 치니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라. 예레미야 스물한 장 구 절 전염병에 죽으려니 그의 목숨은 전리품 같이 되리라. 예레미야 열 장 십팔 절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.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심판받는 국가에 왜 대한민국이 끼어들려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. 그러면 대한민국도 개인도 진노의 포도주를 먹게 되어 있습니다. 이인영이란 주사파 놈은 뭐 토지 공개념을 도입하고 동일노동 동일 임금을 하자고 합니다. 아주 칠십 년 동안 이룩한 번영과 발전을 무너뜨리고 대한민국 파괴하고 공산주의로 가자는 것입니다. 나는 빨갱이입니다. 대놓고 말하고 있어요. 이런 게 여당 원내대표라는 게 어이가 없습니다. 문재인은 부정선거 개입으로 탄핵되어야 합니다. 그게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